자, 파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월 6일 화요일이고요. 정규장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이제 이틀 거래일 남았으니까요. 화이팅 하시고 설 명절 잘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파두가 장중에 이제 2.64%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막판에 좀 다시 한번 힘을 내주면서 2만원 선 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2만원 선 기준으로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공략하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이제 화살표 표시가 보여요. 그죠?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저만의 기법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 이게 이제 단기, 단타 이 두 가지의 매매 타점이 나오는 자리다라는 것을 계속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딱 화살표 표시 뜨니까 당일 단타 자리 나오고 쭉 상승을 하니까 단기 스윙 자리가 나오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단타 자리가 나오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요 부분에는 좀 길게 봤다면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요 자리도 마찬가지로 당일 단타 그리고 이렇게 4일 연속 상승. 아직까지 이제 뜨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2만원 선 기준으로 좀 매수 타점을 보고 있는 거고, 지금 앞으로도 계속 보고 있으니까 이제 이러한 또 확신이 생기는 타점이 나온다면 소통방에 또 다 공유를 해 드리고 있으니까 추가 매수 필요하신 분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SK 하이닉스가 강하게 이제 막판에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무려 4.3%나 급등을 하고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옵니다. 설 맞아서 이 거래사 쪽으로 거래대금 이제 2,400억 원 뭐 조기 지급하겠다. 뭐 25년부터는 재활용 소재를 활용을 해서 이제 요렇게 하겠다, 소재 사용을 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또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제 앞으로 뭐 주주 환원 정책, 그리고 뭐 자사주 소각, 뭐 자사주 매입, 뭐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 지금 금융당국에서도 이 기업 value up 도입하겠다, 프로그램 도입하겠다, 지금 이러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스닥 역시도 대상으로 검토하겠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저평가된 기업들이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value가 up되는 이제 이러한 모습들이 앞으로 자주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또 기대가 있죠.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아차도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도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value up 적용시키면 13만원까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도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진짜 IPO IPO 전에 이 파두 사태, 참 이게 아직까지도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작년에 이 파두 사태 뭐 워낙에 이제 충격적이었다 보니 앞으로 이제 이 IPO에 도전하는 기업들은 정말 이 실적에 대해서 너무나도 민감하게 생각을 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죠. 우리는 절대 파두 사태를 겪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불명예스러운 명함이 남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엔비디아 주가가요 계속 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수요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은 그냥 뭐 이유는 딱 하나예요. 모든 기업이 이제 AI를 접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 AI를 구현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반도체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얼마 전에 오픈AI CEO가 방한을 했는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많은 또 팹리스 기업들, 솔루션 기업들 만나고 갔다라고 지금 알고 계시죠. 그래서 협력에 대한 어떤 소식이 좀 들려와 주기를 기대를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인텔을 또 만난다라고 하니까 이제 어떻게 갈 것인지 이거는 좀 실시간으로 정보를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악되면 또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어찌됐건 뭐 중요한 것은 이제 AI가 중심이 돼서 반도체가 성장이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산업의 접목이 될 것이고 모든 기업들이 AI를 도입할 것이다. 이렇게 또 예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앞으로 이제 AI가 성장을 하면은 메모리 반도체들도 당연히 이제 성장을 해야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이 특히나 팹리스 기업 쪽으로 이제 대규모 투자가 쏟아져 나올 것이다. 이런 지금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리벨리온이라고 하는 기업에도 이제 대규모 투자 유치가 잘 진행이 됐었고, 이제 퓨리오사 AI라고 하는 또 기업, 이제 앞으로 또 상장도 분명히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 오픈AI CEO가 또 만나고 갔다라고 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또 이 퓨리오사 AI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반드시 좀 주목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파두 역시도 좀 완만하게 우상향을 가주길 바라보면서 이 고객사 확보, 실적 회복, 수주 회복 이런 부분들을 좀 하반기부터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3월에 금리 인하가 기대감이 많이 꺾여 내려왔지만 그래도 계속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올해 이제 남은 FOMC 회의가 총 7번이 남았는데 그래도 한 3회 정도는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하반기부터는 금리 인하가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11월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6월부터는 좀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상반기 안에는 최대한 예수금을 확보를 해 놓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매일같이 드리고 있죠. 뭐 단기 수익이 됐든 뭐 중장기 수익이 됐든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 내셔서 예수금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현금이 부족하고 예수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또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구독자분들 선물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먼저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일같이 좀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요 단타 단기 종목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2월 6일 오늘 날짜로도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과 이제 이 신성 ST가 어제 월요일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되면서 공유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도 이게 또 실시간으로 확인이 안 되시면은 사실상 매매를 못 하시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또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보내드리면은 이 소통방 확인 못 하시더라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중요한 것도 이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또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잘 미리 준비해놨다가 장 시작 딱 하고 나서 매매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안합니까? 그죠? 자, 일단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먼저 보게 되면은요. 자, 시초가 낮게 시작했죠. 그리고 강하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지금 현재 상한가까지도 도달을 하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이 구독자분들 20% 이상 또 이제 수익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신성 ST 같은 경우에 이제 어제도 공유를 좀 해드렸는데 시초가 살짝 밀리고 시작을 했지만 또 강하게 반등 나와주면서 지금 그냥 단타 수익으로 최고 지금 13.98% 올랐으니까 10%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고요. 자, 이 상한가라고 또 글자 입력하기 귀찮으시면 숫자 1번 이렇게 입력하셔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초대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별도로 전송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사용 가능하신 분들은요, 이 검색식 제가 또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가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단타 단기 그리고 장기 종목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2월 구독자 이벤트 잠깐 진행할게요. 자, 설날 명절 이제 곧 다가옵니다. 그죠? 그래서 청룡의 해라서 이제 청룡 금 한돈 이렇게 이제 좀 준비를 해놨고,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이제 5분 추첨을 해가지고요, 당첨되신 분들 문자로 공지를 해드리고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로는 매일같이 10분 지금 추첨을 하고 있으니까요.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받아가셔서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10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2월 13일에 10분 추첨을 할 거거든요. 이제 현금 50만원 이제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50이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세 가지 이벤트 다 중복으로 참여가 가능하니까 많이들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 명절 이벤트 푸짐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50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도 자, 여러분들이 꼭 참여를 하셔야 돼요. 장기간 여러분들이 쭉 끌고 가면서 상반기니까 올해 6월 말까지죠. 그래서 6월 말까지 최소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요. 자, 2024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작년에 진행을 하면서 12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최초로 일단 매수가를 잡아드렸던 것이 바로 작년 1월 3일 6,000원에 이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AI 의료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관심이 높았고 제대로 부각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루닛이라고 하는 기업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뷰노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자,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1월 3일이니까 자, 요 날짜부터 바닥권에서부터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됐어요? 장기적으로 69,500원. 네, 9월까지 12배가 올랐습니다. 자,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늦게 참여하실수록 수익이 줄어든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왜냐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늦게 잡으신 분들은 결국에 이러한 자리에서 또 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잡으시는 분들이 가장 수익이 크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2차적으로도 매수가를 좀 잡아드렸는데 일단은 늦게 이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작았죠. 10월 27일 날 24,900원에 좀 잡아드렸는데, 자, 이제 요 날짜예요. 10월 27일 요 날짜에 잡아드렸고 요렇게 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사실상 뭐 100%까지는 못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좀 참여하셔서 큰 수익을 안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 진행할 종목 24년 반도체 업황 확실하게 이제 개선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AI 반도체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AI는 어떤 이제 뭐 무형의 산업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이제 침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성장 산업이다, 미래 첨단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지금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 형성으로 유통 물량은 한 40% 정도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잠깐 볼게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들어서 참 긴 시간 동안 거의 지금 한 1년 정도 가까이 1년 정도 넘게 계속 꾸준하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이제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들어온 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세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매집이 끝나면 쏘아 올린다. 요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큰 수익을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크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같이 잡으셔서 큰 수익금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